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한테요, 장타 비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장타 대회를 진행했었죠. 6차 GDR 장타 대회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 우리 수상하신 우리 장타 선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장타 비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순서별로 좀 불러야 될 것 같아요. 3위 하신 분부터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위를 하신 이승진 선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물이 뭐 저 같네요. 헐친하네요. <laughs> 이승진 선수 우리 소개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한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브라더스 골프 아카데미 소속에 있는 이승진 프로입니다.
네, 가까이 붙지 마세요. 너무 키가 커가지고요.
아, 네.
그리고 얼굴도 비교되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그리고 딸리진 않으니까 좋아는 하는데 그래도 이 개인의 취향이 있으니까. <laughs> 자, 그러면 2위 하신 우리 준우승을 하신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요. 뭐 제 주변에 항상 같이 있죠. 김영구 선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서 우리 소개 한번.
네, 반갑습니다. 김현구라고 합니다.
네, 별명이 더 유명한. 이름 말할 때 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생소하죠. 네, 킹라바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소하잖아요.
네.
킹나바로 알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우리 여러분들이 우러러 봐야 되는 분이죠?
네.
<laughs> 네, 우러러 봐야 되는 우리 1위 하신 엄성용 선수 나와주세요.
그렇죠. 와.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거친 보이.
네.
네, 우리 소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골프존 엘리트 아카데미에서 장타 코치 겸 선수를 맡고 있는 엄성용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요. 네, 거칠어가지고 이렇게 젊은 친구가 거친 거는 요 근래 한 10년 안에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아, 예, 코치에서.
너무 거칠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세 분을 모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장타 비법 좀 들어보도록 하죠.
네.
좀 준비를 하셨나요? 준비를 하셨어요?
아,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요?
예.
준비가 좀 철저히 됐나요?
네, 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그 두 분은 사실 이제 우리 엄성용 우리 선수는 사실 이제 그 선수 쪽의 장타 비법에 대해 전문 좀 가르치지만 이 두 분은 현역이 있단 말이죠.
예, 맞습니다.
네, 두 분이 더 훨씬적으로 좀 잘하셔야 돼요.
네.
레슨까지도 우리 엄성용 선수한테 지면 이건 매장이야.
아.
이건 그냥 가는 거야. 그냥 다 끝나요. 잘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장타 비법을 좀 들어봐야 되는데요. 누구부터 할까요?
3위부터 하시죠.
아.
<laughs> 야, 역시 거칠어.
역시 우승자야.
도발적이야. 너무 도발적이야.
그렇신데.
어? 이런 거친 거 나 너무 좋아. 3위부터 하래요.
아, 네, 네.
여기서 쫄리면 안 되는데. 1등이 하라니까.
아, 네, 뭐, 해야죠.
해야죠. 네. <laughs> 잘했어. 너무 마음에 들어. 거칠어. 좋아요. 그러면 3위부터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주옥 같은 장타 비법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자리에 앉아서 우리 장타 비법을 좀 들어보자고요.
네. 네.
근데 3위가 뭔 얘기 하나? <laughs> 네, 한번 들어보자고요.
그럼 우리 이승진 선수의 장타 비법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그 3위 얘기
네.
아, 예.
예, 좀 들어보시고 도움될 수 있어요.
3위 얘기. 네.
그럼요.
우리 엄마가 항상 그랬어. 어? 사람들한테 다 배울 게 있다고.
그렇죠.
<laughs> 네.
아, 진짜로.
네.
네.
일이라고 안 뒤치면 안 돼요.
아, 예. 아, 그렇.
네, 유심히 들어야 돼요. 그럼 저기 이승진 선수 한번 좀 알려주세요. 장타 비법.
네, 제가 준비한 거는 저는 아크를 좀 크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아크요. 네, 아크.
백스윙 때 아크를 크게 해야지만 이제 원이 더 크게 그려지면서 원심력이 더 작용을 되니까 좀 더 아크를 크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하시는 분들이 아크를 크게 하라 하면은 왼팔만 이렇게 쭉 계속 뻗으려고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가 아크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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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 그쵸. 여기가 아크인데 이걸 아무리 팔을 뻗으려고 해도 아크가 더 이상 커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이게 그대로 쭉 오른팔이 좀 펴져 있는 느낌으로 크게 가면은 몸하고 손하고 거리가 멀어지니까 아크가 더 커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야, 저건 내 레슨이야.
좋네요.
나도 저렇게 가르치거든.
좋은 걸 갖다 붙이는
<laughs>
네.
거예요.
나 지금 건질라고. <laughs> 나 지금 저 건질라고. 저 진짜 좋은 얘기예요.
네.
네.
보통 많이 그러시죠?
네, 보통 팔을 펴세요 하면은 왼팔만 너무 펴려고 하고 대부분 이 왼쪽 어깨를 넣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너무 있는데, 오른팔을 그냥 펴기만 하면은 왼팔은 자연스럽게 펴지는 부분이고, 그냥 오른팔만 어드레스 상태만 유지해서 쭉 올라가 주면은 자연스럽게 더 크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야, 역시, 역시,
역시. 네.
좋아요.
역시, 맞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크 큰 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 샷.
오, 야.
좋다. 들어갔어요.
야, 괜찮네요. 자, 그거 말고 우리 또 뭐가 좀 아마추어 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레슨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생각했을 때 백스윙 때는 아크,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이게 전부 다 이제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크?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TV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허리를 많이 돌려라.
네. 네.
네, 그런 게 많이 나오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대부분 허리만 갔다가 팔은 잡아놓고 허리만 이렇게 많이 돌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렇게 되면은 클럽 헤드가 뒤로 처지면서 우측으로 열려 맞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이 슬라이스를 엄청 많이 치시는 경우가 많죠.
뭐? 그렇죠.
이제 남성분들이.
아.
네.
그럼 결론은 이제 타이밍을 맞춰야 된다.
그쵸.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
네. 타이밍을 맞추려면은 백스윙을 갔다가 너무 허리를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좀 천천히 치면서 전체적인 타이밍을 맞추면서 천천히 거리를 계속 늘려가면서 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연습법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연습법은 처음에 네.
사실은 많은 분들이 그거 고민하죠.
그쵸?
타이밍, 그죠?
네.
타이밍이 좀 뭐 핵심 포인트인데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쵸, 그쵸. 네.
이제 <laughs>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할 때는 처음부터 이제 풀 샷으로 다 100을 치지 않고 한 뭐 12, 뭐 전체적으로 풀 샷이 100이라고 치면은 한 30 정도로 쳤다가 한 50 정도로 쳤다가 네, 퍼센티지로 네, 70 정도 쳤다가 그 다음에 90, 그 다음에 한 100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자기만의 타이밍을 잡아가면서 늘려가는 게 제 생각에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타이밍이 문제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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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센트. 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게 스텝별로 이렇게 탁탁 가는 느낌을.
네,
자, 먼저 150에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타이밍을 맞춘다.
어,
네, 천천히 잡아가면서 네,
더욱더 천천히. 근데 이제 보통 분들이요, 타이밍 맞추기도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죠?
어렵죠.
네, 어렵죠.
요게 잘 돼서 다음 단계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네. 100m 치라면 한 200m 치더라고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150m씩 여러분들도요.
야드, 야드, 야드.
네, 야드?
네, 150야드.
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꼭꼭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150은 150m씩 따박따박. 다음에는 또한 조금 더 늘려서 치는 건가요?
네, 조금 더 빠르게.
잘 됐어, 씨.
네, 잘 됐듯이 잘 이게 타이밍이 맞아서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갔다.
씨. 네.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그래도 타이밍이 맞는 느낌이 나면은 다음 이제 네, 이제 좀 더 세게 해서 이제 한 200, 네,
네. 네. 얼마 치실 거예요? 200이요. 보자고요. 200.
220야드?
아, 야. 220이면 딱 200m인데. 이런 식으로 또 한 200m 정도, 220야드를 톡톡 치다가 잘 된다.
네, 이제 네, 잘 된다 하면은 저는 이제 50m씩 늘리는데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이제 조금 50m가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한 30씩 늘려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250, 저는 250을 칠게요.
250.
네.
네.
70야드.
네.
이게 마이크가 걸려서 네.
마이크가.
<laughs>
<laughs> 맞아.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네. 마이크가 있어. 맞아, 맞아.
백스윙 때 여기 선이 이렇게 딱 잡더라고요, 이게. 아, 네.
맞아, 맞아. 백스윙 잘 못하게 만들어. <laughs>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다. 그럼 한번 좀 마지막으로 한번 세게 한번 쳐주세요.
네, 네, 그쵸.
네, 이렇게 하다가 네, 타이밍을 잘 맞춰서.
네, 마지막으로 한번, 네, 이렇게 하다가 잘 되면은,
네.
타이밍의 신.
아우.
오.
이렇게 봤을 때 타이밍은 왼쪽으로 갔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어떤 경우인가요?
왼쪽으로 갔으면은 이제 너무 릴리스가 빨라서 채가 먼저 지나갔다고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이제 풀어가는 게 쉽다는 거죠.
릴리스가 빠른 거다. 네.
슬라이스가 나면은 몸만 너무 빨리 돈 거고, 왼쪽으로 많이 갔을 때는 이 로테이션이라는 게 너무 빨리 돼버리니까 공이 좀 왼쪽으로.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따박따박 작은 거리에서부터 타이밍 맞춰간다.
그쵸? 네네.
네. 레슨이 그때그때 만들어내는 레슨 치고는 아주 좋은데요.
<laughs> 훌륭한데요.
<laughs> 어땠어요?
아, 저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어요.
그래요?
네.
<laughs> 어떤 부분에서 감명 깊어요?
아, 그 타이밍을 맞춰간다는 그 부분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당장 가서 연습해야 될 것만 같아요.
네. 네, 역시 멘트신이야.
역시.
네, 맨신, 맨신.
<laughs> 맨신이에요, 맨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도요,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이승진 프로님께서 말하신 타이밍을 맞추는 방법을 한번 차곡차곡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저도 사실 경험이 좀 있는데요. 정말 좋아요. 타이밍 맞추기가. 네, 감사합니다.
네.
네.